최초의 그 근대식 도시 계획이 이루어졌던 곳이 바로 이 일대예요. 그래서 일본 사람이나 중국 사람이 이곳에 이제 조계지에 거주하면서 근대 건축과 관련된 자료를 수집하거나 정리하여서 사람들에게 보여드림으로써 그 개항장의 어, 당시 모습을 어, 이제 널리 알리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. 원래는 어, 천팔백구십칠 년 이전부터 일본 제일은행 인천 지점으로 사용되고 있었고요. 지금 현재는 어, 개항박물관으로 사용되고 있고, 이 개항박물관 안에는 근대 시기에 인천에 들어왔던 그 문물이나 그 외에 이 개항장 관련된 자료를 어, 전시하고 있습니다. 현재 제가 있는 곳은 대불호텔 전시관이라는 곳인데요. 우리나라 최초의 호텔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대불호텔 전시관 일 층에서는 옛날 그 흔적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유구를 통해서 당시의 창고 공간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중구생활사 전시관 입구를 통해 오시면 그 지하 일 층에는 옛날에 그 경인전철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이제 일 층으로 올라오시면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에 이르는 이제 인천 시민들의 그 추억에 담겨 있는 그런 여러 상점과 전시 공간에 꾸며져 있고요. 또 이 층에는 그때 당시에 이제 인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, 어떻게 유흥을 즐겼는지에 대한 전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